안녕하십니까. 노은성결교회 장로 김신호입니다. 이번에 대전시 유성구 을 지역에 이십 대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저는 어, 교육과 과학, 문화와 예술, 그리고 창조적 인프라가 아주 잘 가꾸어져 있는 성장 잠재력이 무, 잠재력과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유성을 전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어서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도시로 가꾸어 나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지금 앞두고 있는 여러 가지 시련과 도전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동성애 문제가 있고 이슬람 문화 유입, 그리고 할랄 식품의 유입 등 오일 달러의 지금 도전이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는 기독교인으로서 국회에 들어가면 어떤 법안이 만들어지는 것이라든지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철저히 막고 앞장서서 차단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